안녕하세요. 주식레고입니다. 어, 유월 이십일 이제 내일의 관심 종목인데, 일단 대북 관련주들을 좀 여러분들 봐야 될 것 같아요. 대북 관련주들 중에서 이제 비료나 어, 사료 이쪽은 뭐 인도적 지원으로 엮여 있는 테마고, 그다음 철도, 그다음 전선, 뭐 dmz, 철도랑 전선 같은 경우에는 이제 철도 관련주로 엮여 있죠. 전선이 어차피 철도가 가면 전선 같은 게 필요하기 때문에 좀 같이 가는 테마고, 그다음 dmz 같은 경우에 이제 디엠지나 금강산, 금강산이 이제 같이 엮여 있는 재료 중에 하나예요. 그래서 퍼스텍, 딜리, 디알텍 요렇게 같이 좀 봐야 될 것 같아서 좀 종목을 좀 준비를 했고요. 비료로 엮여 있는 종목들 같은 경우에는 조비, 경농, 남해화학, 그다음에 사료 같은 경우는 현대사료, 고려산업, 철도 같은 경우에 대아티아이, 푸른기술, 부산산업, 우원개발, 전선 같은 경우에 제룡전기, 선도전기, 세명전기, dmz 같은 경우에 퍼스텍, 딜리, 디알텍 요렇게 좀 같이 알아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요렇게 일단 위에서부터 좀 차트 분석을 좀 진행을 하려 하겠습니다. 음. 어, 일단 사료 같은 경, 아, 비료 같은 경우에 일단 남해화학을 먼저 차트 분석을 진행을 하면 <clears throat> 일단 남해화학 같은 경우에 주봉, 그러니까 월봉을 일단 보시면 월봉에서 여기서 이제 매수 시그널이 좀, 음, 월봉 매수 시그널이 좀 강력하게 들어왔다라고 생각이 되고, 월봉상에서 얘가 넘, 뚫고 넘어가야 되는 자리가 저는 만 천사백오십 원이라고 생각을 해요. 만 천사백오십 원이라고 생각을 하고, 만 천사백오십 원에서 이제 저점 주봉상 저점 고점 추세가 이제 돌파가 되는 자리라고 생각이 되고, 주봉상에서 저는 이미 이 종목은 돌파를 진행을 했, 돌파를 했다라고 보여지거든요. 지난주 주봉상에서 이미 얘는 추세 돌파를, 음, 진행을 했, 한 모습이에요. 그래서 지금 보시면 이제 추세 돌파 자리를 카운팅 해보면 지금 이 자리가 얘는 여기가 첫 번째 추세 돌파 자리, 그다음 두 번째 추세 돌파 자리, 그 다음에 이제 신고점으로 갈 수도 있는 그런 추세 돌파 자리라고 생각이 되고, 그런 자리에서 지금 거래대금이 지난주보다 그리고 지지난주보다 이게 지금 하나, 둘, 셋, 넷, 다섯, 오 일 동안 오 주 넘게, 어, 오 주가 넘게 없던 거래대금이 <clears throat> 지난주에 오 주 이상 거래대금이 들어왔기 때문에 이제 저는 이 종목은 좀 슈팅이 나올 수 있다라고 생각이 되고, 그럼 얘가 넘어야 되는 가격대는 여기에요. 만 천육백 원 자리만 넘어준다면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이, 이 만 천육백 원 자리만 넘어주면 이 뭐 없어요. 만 천육백 원 자리를 넘으면 여기 지금 개파락 구간 여기거든요. 지금 여기 이 거래량, 그러니까 얘는 지금 백만 주 이상이 터져줘야 돼요. 즉 이 자리에서 터진 거래 대금 백만 주 이상이 터져줘야 이 종목은 이, 이 자리까지 만 삼천팔백 원까지 저는 크게 상승을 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만 삼천팔백 원이면 상한가입니다. 음, 그래서 이 종목 결론, 이 종목은 백만 주 이상 거래대금이 터지게 되면 상한가를 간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이 종목은 손절가만, 손절가만 만 원 손절 잡고 매매를 진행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다음 조비. 조비 같은 경우에도 뭐 딱히 뭐 별 다른 건 없어요. 지금 보시면 월봉상에서 저점 고점 추세를 지금 계속 유지를 하면서 지난주에, 그러니까 지난달, 그러니까 요번 달, 그리고 지난주에 지금 뭐 이거는 전고점을 다 돌파를 했기 때문에 요 종목은 뭐 위로 갈 일밖에 없다라고 생각이 되거든요. 얘도 지금 단기 손절가, 지금 돌파 자리에서 단기 손절가 같은 경우에는 이만 오백 원 요 자리가 손절가가 돼요. 이거는 근데 어쩔 수 없는 게 여러분들이 지금 이거를 접근하려면 사실은 손절가가 클 수밖에 없어요. 왜 그러냐면 이미, 이미 이 자리에서 이 구간에서 많은 이제 저점을 공략하는 스윙 투자자들이 매수를 하고 매집을 하는 기간에서 장대 양봉으로 돌파를 나왔기 때문에 남들이 파는 자리에서 여러분들이 매수가 들어가는 자리예요. 이런 자리는 사실. 그러니까 요런 자리에서 만약에 여러분들이 매매를 하려면 사실 손절가가 큰 거는 어쩔 수 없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이 자리에서 추세 돌파가 완벽하게 돌파를 했다라고 종가상 넘었다라고 볼 수 있고, 이 종목은 종가상 오만 천 원만 이탈 안 하면 됩니다. 아, 이만 오천백 원만 이탈을 안 하면 되기 때문에 이 자리에서 음봉으로 밀릴 때 좀 분할로 담아 놓으시면 좀 좋을 것 같아요. 손절가는 이만 오천백 원 손절 잡고 매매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경농인데, 아, 경농 같은 경우에도 추세 돌파를 완벽하게 했어요. 지금 보시면 월봉상에서 만 육천백 원짜리를 전고점, 전고점 요 자리를 돌파를 시도를 했고, 그 자리에서 부족한 건 거래량, 거래량만 뚫어준다면 이 종목도 저는 무난하게 앞자리 이까지 무난하게 앞자리 이자 보여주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사료 같은 경우에 현대사료 차트가 제일 좋더라고요. 현대사료 같은 경우에 차트를 보시면 지금 일단 현대사료 같은 경우에는 어, 이 조금 센 단기 저항 자리가 만 이만 원짜리예요. 이만 원짜리가 얘 이만 원짜리를 좀 뚫어줘야 이 종목은 좀 단, 이게 좀 보시면 어, 이게 좀 차트가 좋은 게 저점과 고점이 계속 높아지는 이 큰 추세로 돼 있는 차트거든요. 이 큰 추세예요. 그럼 보시면 봐봐요. 이 자리에서 지금 여기 박스권이란 말이에요. 봐봐요. 지금 단기 추세가 요런 자리, 그리고 요런 자리를 만들어져 가고 있기 때문에 얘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일봉상에서 어떤 기준봉도 서-, 들어왔고 거래대금도 점점 늘어나고 있는 자리라서 저는 얘는 어 진짜 이 자리 요 만 육천팔백 원 여기만 이탈 안 하면 저는 얘는 진짜 상한가 한방 이만 오천 원까지 저는 상-, 단기 상승 나올 수 있다고 생각을 해요. 이게 이제 중장기가 아니라 단기적으로 봐야 되는 자리고 손절가가 분명 존재를 하기 때문에 단기적으로 봐야 되는 자리입니다. 만 칠천이백 원 자리를 만 칠천이백 원을 이탈을 하지 않으면 요 종목은 요 앞전 매물대 이만 오천 원까지 저는 상승 가능한 자리라고 생각을 해요. 그 다음에 이제 고려산업인데, 저는 고려시멘트랑 마찬가지로 이 고려산업도 매집이 상당히 잘 돼 있다라고 생각이 돼요. 지금 보시면 이 고점 구간에서 거래대금이 굉장히 많이 들어온 상태에서 지금 이 자리가 거래량이 없이 빠졌잖아요. 그리고 나서 이 종목은 저점과 고점을 높이면서 지금 월봉상에서 추세를 진짜 굉장히 잘 그리고 있어요. 이런 거는 사실 손해볼 자리가 없거든요. 얘는 여기가 손절가예요. 삼, 삼만 구천, 아니, 삼천구백칠십 원이 손절가면서 거, 주가는 올라가는데 거래량은 줄어든다. 이런 거는 저 잡아 잡수세요 이런 느낌이거든요. 이거는 누군가 지금 굉장히 매집을 하고 있고, 최근에 요 자리에서 거래량 없는 이게 개미털기죠. 개미털기. 이런 게 개미털기예요. 이 개미털기가 나왔기 때문에 요거는 진짜 긍정적으로 저는 보여져요. 이게 개미털기가 아니면 뭐겠어요. 이게 이때 떨어질 때 아무런 악재도 없었고 마이너스 십사 퍼센트인데 거래량도 없고 이 앞점 매물 다 뚫었고 다시 신고점 만들어놨는데 이게 개미털기 아니면 뭐냐는 거죠. 거기서 주봉상 보시면 저점과 고점을 둘 다 높이고 수렴 중에 있기 때문에 저는 요 종목 같은 경우에도 좀 매집이 상당히 잘 돼 있어서 목표가 진짜 크게 잡아가셔도 된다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요 종목은 최소, 어, 최소 이 종목도 오천 원 상한가 이상 뭐 좀 노려볼만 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합니다. 어, 그 다음에 이제 철도로 넘어가서 대아티아이 같은 걸 보면, 대아티아이도 지금 보시면 일봉상에서 단기 추세 박스를 돌파를 한 모습이에요. 그래서 이것도 <clears throat> 여러분들이 매매를 하려면 손절가는 분명히 잡아갈 수밖에 없어요. 이 손절가는 여기 잡으시면 됩니다. 육천오백 원. 제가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 자리에서 저항맞고 밑으로 빠질 때 분명히 육천오십 원짜리에서 매수 타점을 한번 드렸었는데 지금 돌파 관점으로 봐야 돼요. 이때는 눌림 관점, 이때는 돌파 관점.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차트를 볼 때는 두 가지 관점으로 접근을 하셔야 돼요. 내가 지금 자리가 돌파 관점인지 눌림 관점인지. 그래서 이 종목은 칠천백 원 돌파하면, 어, 칠천백 원짜리 돌파하면 이거는 방향을 이렇게 위로 트는 거예요. 방향을 이렇게 크게. 그래서 이 칠천오백 원, 칠천백 원을 돌파를 하면 이 종목은 만 원까지도 갈 수가 있어요. 근데 칠천백 원짜리를 아마 저항을 맞고 밑으로 내려올 가능성이 크고, 이 자리를, 이 자리를 돌파를 못한다라고 했을 때는 이 구간 박스권을 이렇게 그릴 거예요. 크게. 음, 그래서 이거는 단기 손절 육천이백 원 잡아가시면 되고, 이 구간에서 칠천백 원 저항을 뚫는지 안 뚫는지를 꼭 확인하시면서 이 박스권에서 분할 매, 분할 매수로 좀 잡아 들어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푸른 기술인데, 푸른 기술 같은 경우에도 마찬가지죠. 최근에 요 매수 시그널이 떠 있잖아요. 이게 진짜 좋은 거거든요. 일봉상에서 이 매수 시그널이 떠 있고, 뭐 또 이제 월봉을 보시면, 월봉을 보시면 월봉상 매수 시그널 후에 이 종가 라인을 넘었기 때문에 요거는 돌파 매매가 저는 가능하다고 생각을 하고, 요 만 육천팔백 원까지 매집봉이 떠 있잖아요. 그러니까 요 매집봉 자리까지는 무난하게 저는 먹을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얘는 목표가 만 육천 원 이상 좀 잡아가시면 될 것 같고, 요 종목 같은 경우에는 제가 요 구간에서 여러분들 멤버십 가입하시라고 멤버십 가입 종목으로 제가 여러분들 진짜 많이 드린 종목이기 때문에 요거는 많이 드시면 좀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부산산업인데, 부산산업 같은 경우에도 월봉상 보시면 월봉상 추세를 돌파를 했어요. 이거는 조금 좀 차트가 크게 갈 수 있는 차트고, 얘는 못해도 전고점 충분히 넘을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는 지금 대북주들이 있잖아요. 여러분들이 뭐 오 퍼센트 십 퍼센트 먹을 자리는 아니라고 생각을 해요. 대북주들 같은 경우에는 지금 몇 개월 그 이제 십팔 년 때 십팔 년 사월 한 이 회담이 결렬된 이후에 처음 대시세가 나올 수 있는 자리들이고, 중간중간에 대북에 대한 이슈들이 충분히 터졌음에도 불구하고 시세를 제대로 못 줬던 테마들이 분출을 하는 거기 때문에 저는 대북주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 절대로 짧게 먹을 종목은 아니라고 생각이 됩니다. 어, 제 말씀 좀 명심하셔가지고 진짜 뭐 십 퍼센트, 뭐 오 퍼센트, 십 퍼센트 먹고 좋아가지고 매도하는 것보다는 좀 더 길게, 손절가도 길게 보는 게 맞지 않나라는 생각을 해요. 이게 먹을 때 확실하게 먹어야 되거든요. 어, 그러니까 부산산업 같은 경우에도 손절가 십사만 육천 원 손절 잡고, 이거는 먹으려면 진짜 시원하게 그냥 전고점 한 이십만 원 돌파 좀 보시는 거 좀 추천을 드릴게요. 어, 이게 주식가, 주식이라는 게 그래요. 먹을 때 시원하게 먹어야지 손실도 어느 정도 칠 수 있는 부분이거든요. 먹을 때도 이 퍼센트 먹고 손실도 이 퍼센트 치면 계좌는 언젠간 뒤로 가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드실 수 있는 테마에서 최대한 좀, 드, 좀 드시는 게 좀 맞다고 생각이 들고, 일단 우원개발 같은 경우에는 어, 지금 뭐 우원개발도 지금 매집이 상당히 잘 돼 있고, 좀 저점과 고, 고점이 수렴 중이죠. 이거는 <coughs> 수렴하는 차트에서 이 자리 저항을 지금 N자 파동으로 돌파를 하고 있기 때문에 이 종목도 뭐 팔천칠백 원 이상 좀 볼 수 있다라고 생각이 되고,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매수 타점이 뭐 육, 칠, 육천칠백 원 혹은 뭐 이 자리 정도, 음. 요 자리 정도 매수 좀 잡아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그 다음에 이제 계룡전기인데, 전기 전선주들도 잘 봐야 돼요. 계룡전기 같은 경우에 월봉을 보시면, 근데 이거는 음, 조금 월봉이 좀 불안한 게 뭐냐면, 사실 얘는 좀 냉정하게 얘기해서 크게 올라갈 자리보다는 밑으로 사실은 좀 지지를 바-, 확인을 하러 내려갈 자리가 더 많거든요. 어, 이거는 뭐 대북주긴 대북주인데, 이게 이제 추미애 관련 대선 테마주기도 해서 이게 과연 이번에 좀 시세를 받고 갈까라는 생각이 살짝 들어요. 저는 이거를 만약에 매매를 한다면 얘는 좀 단기적인 관점으로 사천팔백칠십 원을 저항을 생각하고 사천팔백칠십 원에서 저항을 맞고 빠진다면 저는 이 자리 손절가 잡고 이거는 좀 대응을 할 것 같아요. 짧게. 왜냐면 이게 요번에 과연 갈까라는 생각, 왜 그러냐면 월봉상에서 지금 이제 추세를 한 자리에서 횡보가 나오고 슈팅이 나왔단 말이에요. 그죠? 근데 지금 이 슈팅이 나오는 가격대를 이 종가상 지켜주고는 있어요. 그러니까 얘가 제가 몇 번 차트 분석 드린 대로 마찬가지인데 거래량이 늘고 있기 때문에 요번에 상한가를 안 가면, 그러니까 요번에 신고가 슈팅이 안 나면 이거는 이 앞전에 매집봉에 이 매집봉 매물 소화봉에 고점 맞고 빠지는 차트란 말이에요. 그럼 여기까지 빠져요, 이거는. 그러니까 박스가 이렇게 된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는 요번에 안 가면 못 가요. 그러니까 손절가를 정말 정말 짧게 민감하게 대응을 해야 되고, 손절 같은 경우에는 뭐 사천칠백칠십 원 정도 손절 잡고 안 가면 여기 바로 밀리면 바로 손절하고, 내가 좀 더 싸게 잡겠다라고 하면 요 정도 완전히 사천오백 원까지 밑으로 빠졌을 때 잡아가시는 게 좋을 것 같고, 근데 이거 사천오백 원까지 이탈이 되면 이거는 좀 차트가 깨지는 거기 때문에 요거는 대선주로 갈 가능성이 높습니다. 만약에 여기까지 내려온다고 했을 때는. 그러면 이게 쌍봉의 형태로 빠지는 거기 때문에 조금 차트가 좀 그렇지 않나 그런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얘는 손절가 사천칠백칠십 원 손절 잡고 매매하세요. <clears throat> 그 다음 선도전기 같은 경우에 뭐 선도전기도 마찬가지예요. <clears throat> 지금 월봉상 보시면 이게 기준봉이 뜨고 나서 이 박스권을 지지를 하고 있는데, 지금 자리도 보시면 얘가 박스권이 이렇게잖아요. 얘는 지금 자리에서 얘가 뭐 더 가가지고 이제 이게 한 달에 기준봉, 하루 한 달 쉬고 바로 슈팅 이렇게 가는 게, 이렇게 가려면 이번 달에 무조건 가야 돼요, 얘도. 그러니까 어, 이게 무슨 소리냐면 얘가 만약에 이번 달에 못 가고 밀리게 되면 얘는 삼천 원까지도 빠져요. 다시 한번 이 기준봉의 중심이나 기준봉의 시가를 확인을 하러 내려와요. 그럼 이거는 삼천삼백 원에서 삼천 원까지도 빠질 수 있는 차트예요. 지금 못 가면 이번 달에. 그러니까 얘는 내가 이번 달에 무조건 갈 거다라는 관점으로 접근을 하는 차트예요. 선도전기 같은 경우에는. 그럼 얘는 일봉도 보시면 지금 추세를 이렇게 그려주고 있는데, 이게 만약에 빠지게 되면 여기까지 빠진다서 자, 장기평을 회복, 그 지지를 하러 확인을 하러 간다는 거죠. 얘는 음봉상에서 거래대금도 많이 터졌, 이 음봉상 거래대금도 좀 터졌기 때문에 얘는 이 자리를 딱 회복을 해주는 걸 봐야 돼요. 그래서 얘는 종가상 사천오백칠십 원짜리를 넘어가면 종가 베팅을 하는 걸 추천을 드리고, 손절가는 삼천구백오십 원짜리를 손절로 잡아서 매매를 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선도전기는 요 정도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세명전기인데, 일단 세명전기 같은 경우에도 뭐 똑같은 얘기예요. 근데 얘는 좀 달라요, 아까 차트랑. 왜 그러냐면 얘는 지금, 지금 박스 전고점을 돌파하는 자리를 만들고 있기 때문에 오히려 어, 차트들을 이렇게 비교를 해봤을 때 뭐 세명전기, 뭐 선도전기, 뭐 제룡전기 이렇게 차트를 비교를 해보면 저는 오히려 선도전기가 아니지, 오히려 저는 세명전기가 차트가 제일 좋다라고 생각이 돼요. 어, 저는 세명전기가 차트가 제일 좋다라고 생각이 되고, 세명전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 추세대로 움직이기 때문에 이 종목은 이제 오천칠십 원 자리 손절 잡고 매매 대응하시면 됩니다. 음, 그 다음에 dmz 테마로 좀 넘어가서 보면 이제 디알텍인데, 어, 디알텍 같은 경우에는 뭐 이거는 월봉상 이제 수, 삼각수렴 자리를 돌파하는 자리라서 이거는 뭐 더 우상향한다고 보는 게 맞고, 얘 같은 경우에는 이천 원 이상 이천 원 이상 목표가 좀 가져가시면 될 것 같아요. 손절가는 어, 천칠백사십 원 요 자리가 좀 손절가가 되겠네요. 그 다음에 퍼스텍인데, 저는 D, dmz 테마에서도 제일 좋은 게 퍼스텍이라고 생각을 해요. 왜 그러냐면 얘는 요 앞전에 매집봉이 있어요. 매집봉의 중심이 여기죠. 요 자리. 얘는 삼천오백 원까지 저는 무난하게 갈 거라고 생각을 하고, 월봉도 보시면 이제 매집 기준봉이 뜨는 자리고 매집봉이 여기 있기 때문에 저는 이거 삼천오백 원에서 사천 원도 갈 수 있다고 생각을 해요. 왜 그러냐면 한일단조 봐봐요. 이때 만들었던 고점 다 회복했어요. 요때 유월달에 김정은 사망설에 올라갔던 대북주들, 아니 방산주들 있죠. 지금 다른 테마들로 다 그 고점 찍고 있거든요. 어, 뭐 빅텍 같은 거 빼고, 빅텍은 이거는 그 너무 그거밖에 없, 재료가 이제 유월달 이거밖에 없으니까. 얘도 사실은 빅텍 같은 경우에도 이 자리 중심은 회복을 했어요 한번. 그러고 지금 추세가 이탈돼서 빠지는 것 뿐이지. 지금 보시면 그때 유월달에 했던 거 회복 못한 거 없어요. 어, 이때 유월달에 했던 거 회복 못한 거 없죠. 없잖아요. 그러니까 얘도 저는 퍼스텍도 dmz 테마 혹은 드론 테마로 올라갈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 자리까지. 그러니까 얘도, 얘도 짧게 먹을 종목은 아니고, 근데 지금 매수 타점이 아니에요 사실은. 어, 제가 생각하는 매수 타점은 요 라인 정도가 지지 매수 타점이었고, 얘는 손절가 이천육백오십 원짜리 손절 잡고 매매 대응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 마지막 종목으로 딜리인데, 어, 딜리도 뭐 차트는 나쁘진 않아요. 근데 이제 얘 같은 경우에는 호가창이 워낙 얇고 좀 큰 금액으로 매매할 종목은 아니기 때문에 제가 손절가만 잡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손절가는 이제 삼천, 천구백, 아, 손절가는 여기 잡으세요. 손절가자 매수가는 천구백육십 원짜리 손절 매수 잡고 잡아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랑 구독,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